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E220 d 쿠페 차량입니다. 2020년식 차량으로 현재 18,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소리박 배기 사운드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8,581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